8월 23일 Mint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선발된 시민감사관들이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클래식 음악축제 서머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인천 메트로가 안전한 도시철도 기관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열린 감사와 청렴한 인천을 만들기 위해 시가 마련한 시민감사관 제도. 얼마 전 공개 모집을 거쳐 선발된 시민감사관들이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이들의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될 텐데요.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시는 지난번 공개 모집을 통해 선발한 시민감사관 100명을 대상으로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송영길 시장은 이들에게 먼저 위촉장을 수여하고 난 후 인사말을 이어갔습니다.
여러 시민 여러분의 감사 옴부즈만께서 함께 도와주실 때 이러한 투명하고 공정한 행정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날 위촉식에서는 김이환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국장의 청렴 특강도 진행돼 시민감사관으로서의 책임감을 강조했습니다.
그 시민을 대표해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지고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잘못된 일들을 좀 바로잡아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시민감사관으로 선정된 이들은 감사 분야의 전문학사 이상의 학위 또는 자격증을 소지하고 부패 척결에 대한 사명감, 정의감이 투철한 사람들로서 앞으로 2년 동안 감사 과정에 직접 참여해 시정 발전을 위한 자문 활동을 하게 됩니다. 시민감사관들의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으로 인천시 감사행정의 투명성과 효율성이 강화되길 기대해봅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
인천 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방학을 맞은 청소년들을 위한 클래식 음악축제 서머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청소년들이 클래식 음악에 보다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하고자 마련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오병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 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제1회 서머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오케스트라와 실내악, 국내외 합창 등 다양한 장르로 구성된 이번 페스티벌은 총 12개의 공연으로 구성됐습니다. 대상은 방학을 맞은 청소년으로 클래식에 관심 있는 아이들에게 다채로운 문화 공연을 제공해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만큼 굉장히 흥미로운 구성과 또 친절한 해설로 여름방학을 맞은 청소년들의 감성 충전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서머 페스티벌은 청소년들이 부담 없이 관람할 수 있도록 관람료를 낮췄습니다. 또한 영화 OST와 가곡 등 청소년들도 쉽게 클래식을 이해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구성한 것이 특징입니다. 인천 종합문화예술회관은 그동안 시민들이 클래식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오페라와 친해지기, 그리고 커피 콘서트 등 다양한 공연을 마련해왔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교통안전공단이 발표한 2011년도 상반기 사고 통계에서 인천메트로가 금년 상반기 안전한 도시철도 기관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올 상반기에 아무런 사고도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인천메트로는 개통 초기부터 자동 열차 제어와 운행 기능을 갖춘 최첨단 안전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또한 철도 운영기관 최초로 산업안전보건 경영 시스템과 국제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인증을 취득하는 등 시설물 유지관리와 안전관리 활동을 통해 사고 없는 안전한 도시철도 실현에 중점을 두고 있었습니다. 더불어 종합안전관리 체계화와 최적의 시설 유지관리, 열차 안전운전 전력투구와 과학적 보건관리 등 4대 전략과제를 선정하고 사고, 장애, 재해 등 3가지 항목이 발생하지 않는 안전한 도시철도를 위해 노력한 결과 7월 말 무사고 열차 운행 3천만 킬로미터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노력을 지속해온 결과 인천 메트로는 올 상반기 중 사고율 제로를 기록한 안전한 도시철도 기관으로 평가받게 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인천 메트로 관계자는 시민들이 믿고 탈 수 있는 안전한 도시철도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관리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적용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2011 인천 여성미술 비엔날레 예술감독으로 전 MIT 대학 리스트 비주얼 아트센터 관장 제인 파버가 선정됐습니다. 올해로 5회를 맞은 이 행사에 외국 여성 큐레이터가 선임된 것은 처음으로 제인 파버는 한국 미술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애정을 갖고 있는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계양구가 하반기에는 현재 운영하고 있는 칭찬 릴레이 주인공의 선정 방법을 변경해 직원들의 관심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선정 방식은 직원들의 설문조사를 반영하고 주민과 직원으로부터 추천된 후보를 대상으로 무기명 투표를 실시해 선발하는 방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대기업의 식자재 납품업 진출 움직임에 인천 지역 상인들이 반발해 전국 최초로 중소기업 중앙회에 사업 조정 신청을 냈습니다. 이들은 대기업이 지분을 70% 이상 소유한 중소기업을 통해 식자재 납품업체인 중부식자재를 인수하려 하자 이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상으로 8월 23일 Mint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